2020 1학기 기말고사 압구정고 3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질량이 M, 2M인 물체 A와 B가 거리 R만큼 떨어져 있다. 이때 두 물체 작용하는 중력은 F1, F2다. 그죠? 우리 이거 구하는 공식 배웠잖아. 기억날까? F 구할 때 그냥 F라고 쓸게요. 됐죠? F는 뭐? G 곱하기 상수 맞아? R제곱분의 M1, M2였지. 됐어? R제곱분의 M 곱하기 2M인 거잖아. 그죠? 됐어? 괜찮지? 요거. 자, 올라가 봅시다. 자, 문제에서 자, 쭉 가볼게요. 쭉 가서. 될까? F1과 F2 같냐고? 같죠? 같습니다. 왜 같니 이거? 지금 뭐라 그랬어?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 적용된다 그랬죠? 누가? 만유인력, 중력이. 됐죠? 될까? B가 A를 당기는 힘이나 A가 B를 당기는 힘이나, 그죠? B가 A를, A가 B를 주어 목적어 바뀌죠? 그죠? 작용 반작용이죠? 그러면 B가 A를 당기나 A가 B를 당기나 그 힘은 서로 같아야죠. F1이나 F2나 같아야죠. 그죠? 같습니다. 됐죠? 자, 니분의 중력은 가까이 있을 때만 아니에요. 말 안 돼요. 그죠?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 뭐 태양계, 우리 은하. 우리 은하하고 가장 가까운 게 안드로메다 은하죠. 거기도 사이에도 중력이 있잖아. 그죠? 멀리서도 작용합니다. 중력은 빅뱅 우주 전체에 다 존재하는 기본적인 힘이야. 기본적인 힘. 그죠? 틀렸습니다. 디귿번. 두 물체 사이의 거리가 R보다 가까워지면 R이 작아져? 분모가 작아졌네? 그럼 분자 당연히 커지겠죠? 됐죠? F1도 커지고 F2도 커져야죠. 그죠? 커집니다. 아, 틀렸어요. 되겠죠? 아, 커진다고 돼 있구나. 맞는 말이네. 그죠? R보다 가까워지면 중력은 커집니다. 맞는 말. 됐죠? 따라서 2020 1학기 기말고사 압구정고 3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